예, 할렐루야. 복된 토요일 아침입니다. 많은 분들이 새벽 기도에 참여하여 참 기뻐, 아, 기쁩니다. 이 발걸음이 주 안에서 믿음의 열매로 나타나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최근 창세기의 본문은 죄와 두려움으로 마치 뱀에게 휘감겨 있듯이 꽁꽁 묶여있는 한 가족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힘겹지만 또 질긴 그리고 섬세한 사랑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권적인 섭리, 하나님의 강력한 손길은 한 가족을 또 한 인물을 그들이 처하였던 동굴에서, 감옥에서, 고집이라고 하는 감옥에서 끄집어내었죠. 그 속에서도 먼저 또 은혜를 입은 하나님의 사람, 말씀의 사람을 준비하여 마음의 감동을 끼치고 붙든 손을 내려놓게 하였습니다. 마침내 어제 우리는 야곱이 이 과정을 통해서 아주 정도 이상으로 두려움 가운데 혹은 마음의 상처 가운데서 고집으로 베냐민을 품고 있던 그 베냐민을 내려놓고 내려놓고 하나님의 이끄심에 이제 순리로 응답하게 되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내려놓고 순리에 응답하다. 그것이 바로 우리 모든 축복의 물꼬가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하나님은 그들을 위한 다음 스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총리의 식탁에서 잔치에 초대하고 먹이시는 바로 그런 하나님의 장차 천국에서 있을 그 놀라운 영광스러운 식탁을 미리 맛보게 하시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은 한 네다섯 가지 이야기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아버지의 허락으로 베냐민을 데리고 간 형제들이 애굽에 도착한 뒤에 뜻하지 않은 요셉의 환대로 관저, 총리의 관저에 초대된 이야기를 오늘 접하게 됐죠. 그런데 그 초대를 받고 기뻐하기보다 두려, 도리어 두려워하고 요셉의 호의를 의심하는 형제들에게 총리의 사환이 이제 청지기가 안심시키고 그들의 발을 씻기고 환대하는 그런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이제 식사 자리에 이들을 앉히고 안부를 묻는 자리에서 베냐민이 요셉이 그 베냐민을 만난 자리에서 그 정을 억제치 못하고 눈물을 흘린 이야기가 있고, 이제 형제들이 나이의 서열대로 가지런히 앉아 어리둥절하면서도 이제 그 식탁에서 함께 상을 나누며 풍성한 즐거움을 나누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바로 기대의 충돌, 기대의 차이라고 하는 것이, 것이죠. 기대의 차이. 자, 형제들은요, 자신들이 총리의 식탁에서 식사를 함께 나눌 것은 상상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총리의 명령대로 베냐민을 데리고 왔으니 이제 신분을 확인하고 뭐죠? 이제 값을 주고 곡식을 사서 고향에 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품고 있는 모든 기대의 전부입니다. 그들이 아주 전전긍긍하며 두려워하면서 이 일만 잘 되기를 바랬던 것이죠. 그런데 요셉의 기대와는 얼마나 다릅니까? 요셉은 살아있는 형제들이고 요셉은 형제들이 자기 식탁에서 함께 먹으며 그들에게 달라진 신분, 달라진 미래에 대한 그런 어떤 샘플 맛보기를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죠. 그러나 형제들, 형제들은 원하시는 대로 했으니 이제 됐죠? 다 한 거잖아요. 이제 우리 갈게요. 이렇게 어, 그 문제를 그냥 해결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 본문을 볼 때 우리는 참 하나님을 향한 우리가 품고 있는 기대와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을 품고 있는 기대가 얼마나 어긋나고 또 차이가 있을 수 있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어려움이나 여러 상황들 속에서 우리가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도움을 통하여 당면한 문제를 해결받기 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 삶을 원래 자리로 돌이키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회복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하나님 앞에 서고 기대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요, 주님의 나라로 당신의 식탁으로 초대하시고 당신의 집과 당신의 상에 앉으시고 함께 먹고 마시는 가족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생각해보면 야곱의 가족이, 자녀들이 오늘 이렇게 이제 고향에 갔다고 생각해 보실까요? 무엇이 바뀔까요? 우리는 본문을 통해 요셉의 예전날의 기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꿈을 해석해주고 그것을 통해서 이제 애굽 그 감옥에서 나오게 된다 한들 그는 주홍 글씨가 새겨진 그의 인생은 애굽에서 발붙이지 못했겠죠. 고향으로 돌아가 봐야 죽어, 죽어야 되는 요셉이 살아왔기 때문에 그는 죽어야 돼요. 그러니까 형제들이 다시 그들을 암매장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표가 맞지 않는 것이죠. 똑같은 기대를 형제들도 하고 있습니다. 곡식을 사서 집으로 돌아가면 무엇이 바뀔까요? 식량은 이내 곧 떨어지고 애굽에 와서 곡식을 사들이는 것을 그들은 무한 반복해야 됩니다. 가뭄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여전히 동생 요셉의 문제는 그들 마음에 깊이 남겨놓은 상처가 되고 일평생 죄 문제를 깊이 짊어지고 일상을 살아가는 노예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뭐가 달라지는 것입니까? 물론 그들이 돌아간 자리에 작은 위안이 될 수 있는 뭐 노래방도 있고 금영 노래방, 뭐 호프도 있고 계절 따라 가는 여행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위태로움과 불안한 상황을 항상 등에 짊어지고 살아가는 이들은 주변의 이방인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들을 향한 요셉의 기대는 원대했습니다. 그들은 총리의 식탁에서 겸상을 하기를 원했어요. 요셉은요, 장차 더 있을 가뭄에 대해서 국사를 함께 경영하고 의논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어떻게 그 속에 살아남게 될 것인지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동안 오랜 죄책감과 어둠을 이제 떨쳐버리고 영광의 자유에 이르며 형제의 화목을 도모하기를 원했습니다. 완전히 다르죠. 죽었던 요셉이 살아날 수 있으리라 상상도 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연의 섭리와 세상 근심으로 우리에게 이끄실 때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보다 좀 높은 차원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당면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 여건도 마땅히 주시겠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의 사업터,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시는 것이죠. 그것, 그것과 더불어 그러나 하나님은 차원도 판도도 다른 계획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식탁에 초대하시고 당신과 함께 세상을 경영하시죠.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에게 단지 한 아들을 주는 것이 목표였겠습니까? 그에게 한 나라, 한 대권의 꿈을 꿈게 하시, 품게 하시고 정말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그를 빚어가시는 것이죠. 처음에는 우리도 세상 일을 위해 뭐라도 하기를 위해 기도를 합니다만, 그러나 점점 점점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 앞에 머물게 하시는 것이죠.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원수의 목전 상을 차려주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온 것을요, 한편으로 보면 내가 내 발걸음 옮겼다 하겠지만 다른 한편으로 분명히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당신의 식탁에 우리를 초대한 것 아닙니까? 기름으로 우리의 머리에 바르시고 우리의 잔을 넘치게 하시고 왕의 식탁의 자리에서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는 장면이 오늘 이 새벽기도 아니겠습니까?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삼십사 절에 말합니다. 요셉은 몇 차례 형제들을 담금질하면서 흔들어 놓지만 이 담금질을 통하여 요셉이 이루려고 하는 것은 진정한 화해와 용서, 자유, 그 바깥의 메마름과 불확실함에서 끌어내어 그들을 샬롬의 땅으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공동의 경영자, 통치자 요셉의 가족이 되도록 하는 것이, 하는 것이죠. 본문을 통하여서 이 요셉의 마음에 품고 있는 이 음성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렇게 설명한다면 정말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이 요셉의 여러 행사와 이끌어감을 통해서 우리는 당신의 자리로 우리를 늘 초대하시고 함께 가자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과 그 기대에 함께 맞물려서 바로 이 자리가 요셉의 식탁에서 터져나오는 그 즐거움과 또 평안과 안식으로 가득 차는 그런 기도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바로 이 교훈 앞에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평안의 메시지 우리 확인하게 됩니다. 이십삼 절 말씀 한번 읽을까요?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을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시므온을 그들에게 이끌어내고 평안하라, 안심하라. 형제들을 요셉 총리의 관저로 부름을 받자 형제들은 매우 두려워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청와대가 개방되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가서 즐거워합니까? 사람들이 원래 총리의 관저 뭐 이런 데 가면은 좀 설레고 즐겁게 돼 있어요. 괜히 즐겁고, 그런데 왠지 원래 내가 있어야 될 자리 같고 내 집에 온 것 같고, 내가 아는 목사님은 자꾸 경복궁에 가면 자기 집에 왔다고 이렇게, 예, 정말, 예. 정상적이라면 이들도 셀카봉 들고 와, 우리 뭐 이런 데 왔다 이래야 됩니다. 그런데 경직됩니다. 두려워합니다. 죄 있는 자가 경찰차 보고 괜히 숨듯이요. 이들은요, 지난날 요셉에게 행했던 잘못이 있어서 그런지 똑같이 당할 것을 두려워합니다. 오늘 십팔, 어, 십팔 절이죠. 십팔 절 한번 보실까요? 십팔 절을 보시면 그 사람들이 요셉의 집으로 인도되매 두려워 이르되 전번에 우리 자루에 들어있던 돈의 일로 우리를 끌어드는도다. 이는 우리를 억류하고 달려들어 우리를 잡아 노예로 삼고 우리의 나귀를 빼앗으려 함이로다. 이들의 반응은요, 이들이 요셉에게 했던 바로 그 반응, 그것이 그들의 뼈와 세포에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요. 비슷한 상황만 처해도 그들이 잘못을 당한 것이 아니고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두려움 똑같습니다. 주님이 말하기를요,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받을 것이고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도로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내가 무언가 잘못을 하면요, 내가 꼭 피해자가 아니더라도 잘못한 그 잘못이 죄가 그, 제, 그 자체가 내게 피해가 되는 것입니다. 죄의 가장 큰 형벌은 내가 죄를 짓고 있는 현실 그 자체입니다. 그게 가장 큰 형벌이죠. 그리고 죄가 더 깊어져 가는 것, 죄에 대한 욕구와 죄에 대한 욕망을 느끼는 것이 죄의 큰 형벌들이죠. 비슷한 상황이 되자 이들은 눌림을 받고 두려워합니다. 얼마나 그래서 자기를 변명하는지요. 자기 말이 많아지죠. 자기를 변호하고 변명하고 이 형제들의 심령 한가운데 이들은 어떻게든 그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많은 말들로 미사여구로 자신의 입장을 변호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행동과 행사로 입장을 변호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율법주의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뭘 어떻게든 하는 것이죠. 변명이 많아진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이때 요셉의 청지기가 한마디로 평정합니다. 잠잠하라 하면서 두려워 말라, 안심하라. 돌아온 탕자가 아버지한테 돌아갈 때 뭐랍니까? 아버지한테 할 말을 미리 연습합니다. 나는 죄를 감당하지 못해. 나는 아들이라 칭함을 감당하지 못하겠고 이렇고 저렇고 나를 종의 하나로 보라고 할 때 아들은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그 입을 막고 입을 맞추고 그에게 가락지를 끼워주고 그에게 신발 입혀주고 옷을 입혀주죠. 오늘 요셉의 청지기가 두려워 말라, 안심하라 이 한마디로 그들의 모든 두려움과 변명을 녹여버립니다. 본문의 이야기는요, 종교와 율법에 매인 사람들에게 복음이 주는 자유를 잘 보여줍니다. 로마서는 이 부분을 너무나 잘 포착했습니다. 마틴 루터는 이걸 너무나 잘 깨달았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부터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율법 외의 의. 행위를 의지하여 사는 자는 행위에 부딪히죠. 의에, 자기 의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자는 자기 의에 부딪힙니다. 죄 많은 우리 인생은 하나님 앞에 설 때 변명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기본 품새는 늘 변명이에요. 하나님 앞에 이러쿵 저러쿵 그럴 수밖에 없었느니 어쩔 수 없었느니 아니면 하나님 앞에 뭐라도 들고 가서 나 이렇게 했습니다, 저렇게 했습니다. 내 삶을 변호한 일로 가득 채웁니다. 그러나 율법 외에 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을 있는 그대로 두고 보지 않으시고 우리를 다루고 연단하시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메시지 무엇입니까? 안심하라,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풍랑 한가운데서 밤사경에 예수님이 찾아올 때 제자들은 두려워하며 소스라치게 놀라며 유령이다 할 때 주님이 말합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는 이 어려운 세상, 세상 가운데서 문제에 부딪힐 때마다 아, 내가 이것 잘못해서 그런 건 아닌가, 저것이 문제가 돼서 그런 거 아닌가, 우리를 돌아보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 거울처럼 우리를 돌아보면 우리를 씻어내는 회개가 필요합니다만 궁극의 주님의 메시지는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것이 바로 복음 아닙니까? 그것이 복음입니다. 복음 안에는 이런 평안이 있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에게는 궁극의 평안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설 때 주님 앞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정결케 하는 씻음을 마땅히 추구해야 되지만, 그러나 그것이 주님 앞에 변명은 할 수 없죠. 그러나 오직 한 가지 원천, 복음의 은혜, 평안하라, 안심하라, 율법에 나타난 한 하나님의 의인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도요, 십자가를 통해서 이 복음의 의를 이루어주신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고요, 그 큰 평안, 우리 저 저변에 저 밑에 기둥 가운데 깊이 뿌리 박혀진 그 평안 가운데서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얼마나 크신지요. 여러 문제, 여러 상황들, 우리를 향한 담금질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를 왕의 식탁으로 초대하시고 기름으로 우리의 머리에 바르시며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우리 잔을 넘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기도를 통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만 주님은 문제들을 통해 우리를 더욱더 기도의 자리를 이끄시며 주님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기를 원하시오니 주님의 부르심, 요청 가운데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며 십자가 있는 그 자리까지 따라가는 주님의 동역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 그 모든 작은 두려움까지도 녹여주시고 주의 복음 안에서 십자가 안에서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의, 평안하라, 안심하라 하는 샬롬의 복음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져 온전히 자유를 누리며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자유의 복음 붙들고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전령, 복음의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며 주님의 식탁에 함께 머물며 많은 사람들을 주의 식탁에 초대할 수 있는 주의 일꾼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활과 환경, 가정 여건, 이 모든 기도들과 인도하신 가운데 능히 해결해 주실 줄 믿사오니 범사에 기도함으로 깨어 기도하며 주님 앞에 서서 우리의 작은 신음까지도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선한